네, 행복한 주일입니다. 네, 주일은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를 통해서 예배로 영광 받으시고 하나님의 자녀된 우리들에게 복을 주시고자 구별하신 행복한 날이죠. 예배하는 우리 모두에게 우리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은혜와 평강이 넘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네, 딕 포스베리라고 하는 이 높이뛰기 선수가 있습니다. 이 선수가 한 번은 슬럼프에 빠져서 이 훈련도 연습도 잘 되지 않고 이 기록이 너무나 저조해서 더 이상 올라가지가 않는 거예요. 그래서 마음을 좀 추스리고 체력 훈련을 좀 해야겠다 하는 마음에 수영장을 찾아가게 됩니다. 근데 수영장을 갔더니 다이빙 훈련을 하는 선수들을 보게 되었는데요. 다이빙을 훈련하는 선수들이 이렇게 뒤로 다이빙을 하는 그 장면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이 선수가 생각에 빠지게 되는 거죠. 이 높이뛰기도 저런 식으로 한번 해보면 어떨까? 그래서 이분이 처음으로 이 배면뛰기 자세로 이 높이뛰기를 도전을 합니다. 당시에는 이 높이뛰기 선수들의 최고 기록이 이 미터를 넘지를 못했는데 이 선수가 그 배면뛰기 자세로 높이뛰기를 실시하니까, 시도하니까 그 기록이 깨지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래서 천구백육십팔 년에 멕시코시티 올림픽에서 금메달을 따고 세계 신기록을 세우게 됩니다. 모든 선수들이 개구리처럼 뛰어넘는 이 방법으로는 그 한계를 뛰어넘지 못했는데 하늘을 보고 이 배면뛰기를 시도했을 때 한계를 뛰어넘게 되는, 그래서 지금은 많은 높이뛰기 선수들이 이 미터 오십 이상의 그 기록을 깨뜨리고자 도전하고 있죠. 네, 하늘을 보고 뛰었더니 한계를 뛰어넘게 되는, 이것은 우리들의 믿음의 원리에서도 비슷합니다. 성경의 수많은 말씀에서는 우리가 위에 계신 하나님을 바라보고 위에 계신 하나님께 기도하면 우리의 능력을 뛰어넘으셔서 일하시는 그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를 경험할 수 있다고 성경에서 말씀하십니다. 할 수 있거든이 무슨 말이냐? 믿는 자에게는 능치 못함이 없으리라. 너는 내게 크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네가 알지 못하는 크고 은밀한 일을 내가 보이리라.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 하나님이 일하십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엎드리면 우리 하나님은 일어나시죠. 우리가 기도할 때 하나님의 능력과 하나님의 응답으로 우리의 한계를 뛰어넘어 일하시는 하나님의 역사를 경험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아브라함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아브라함이 자식이 없어서 낙심과 절망에 빠져 있을 때, 그래서 자기의 모든 것을 엘리에셀이라는 종에게 다 물려주고자 하는 마음을 가졌을 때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찾아오세요. 그리고 아브라함을 데리고 밖으로 나가시죠. 그리고 하늘을 보여주면서 아브라함아, 저 밤하늘에 빛나는 수많은 별들을 보아라. 내가 너에게 저 많은 하늘에 걸려있는 저 수많은 별처럼 수많은 자손을 줄 것이다. 낙심하고 있는 아브라함, 하늘을 보여주셨어요. 우리도 세상살이에 힘들고 고단할 때 위를 바라봐야 됩니다.
인생에 힘든 일이 있어서 한숨 짓고 절망스러운 마음이 찾아올 때 위를 바라봐야 돼요. 너희는 눈을 높이 들어 누가 이 모든 것을 창조하였나 보라. 주께서는 수요대로 만상을 이끌어내시고 그들의 모든 이름을 부르시나니 그의 권세가 크고 그의 능력이 강함으로 하나도 빠짐이 없느니라. 너희는 눈을 들어 누가 이 모든 것을 창조하였나 보라. 위를 바라보십시오. 이 땅을 바라보면 한숨 짓게 됩니다. 눈에 보이는 것만 보고 살아가면 내일의 염려가 찾아와요. 현실적인 것 자꾸 낙심을 줍니다. 건강검진 결과, 혈압 수치, 당뇨 수치, 경제 상황, 통장 잔고, 세상을 바라보면 우리를 주눅들고 낙심하게 만드는 것들이 얼마나 많은지 모르겠어요. 그래서 위를 보고 기도해야 됩니다. 오늘 본문 일 절이죠. 예수께서 그들에게 항상 기도하고 낙심하지 말아야 할 것을 비유로 말씀하여. 항상 기도하고 낙심하지 말아야 될 것을, 저 말씀을 거꾸로 뒤집어 보면 기도하지 않으면 낙심하게 된다는 뜻 아니겠습니까? 혹시 요즘 우리들의 마음에 낙심하는 마음이 찾아오십니까? 그럼 기도를 한번 점검해 보세요. 기도 생활을 한번 점검해 보세요. 내, 나의 기도 생활이 혹시 느슨해지진 않은 건지 한번 기도 생활을 뒤돌아보십시오. 그래서 예수님은 우리가 낙심하지 않도록 오늘 비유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 기도하는 삶을 살아야 된다고 가르쳐 주십니다. 오늘 본문에는 두 인물이 등장을 합니다. 먼저 불의한 재판관. 예수님 당시 이스라엘은 로마의 식민 통치를 받고 있었죠. 그래서 로마가 파견한 재판관들이 그러한 송사들을 처리를 했습니다. 이들은 유대인이 아닌 이방인이었어요. 이방인이었던 재판관들은 전혀 정의롭지 않았습니다. 뇌물을 받고 청탁을 받고 재판을 진행했어요. 힘 있는 사람들, 권력자들, 돈 있는 사람들, 백 있는 사람들이 재판을 요청하면 바로 그 일을 해결해주고 그들의 편을 들어주었습니다. 근데 반대로 돈 없고 힘 없고 백 없는 사람들이 억울함을 풀어달라고, 원한을 풀어달라고 요청하면 계속 미룹니다. 그냥 버티고 뭉개는 거죠. 그래서 오늘 본문 이 절에서는 이런 불의한 재판관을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고 사람을 무시하는 한 재판장이 있는데 라고 그렇게 말씀하죠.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사람을 무시합니다. 당시 중동의 문화는요, 명예를 굉장히 중요하게 여기는 문화였어요. 그래서 나그네가 있으면 환대하고 연약한 자를 도와주는 것이 일반적이었습니다. 만약에 마을에 들어온 나그네를 환대해주지 않으면 개인의 명예뿐만이 아니라 그 모든 마을 사람들의 명예가 함께 땅에 떨어지는 거예요. 그런 문화 속에서 사람을 무시한다는 것, 명예 따위는 안중에도 없는 사람이라는 뜻이죠. 온전히 자기가 배부르면 되고 자기가 이익을 취하면 되는 그런 악한 재판관이었다는 것을 우리가 성경을 통해서 알 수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 등장하는 인물이 있는데요. 바로 과부입니다. 신구약 성경을 통틀어서 이 과부는 가장 연약하고 힘이 없는 사람을 상징하는 거죠. 경제적인 활동을 할 수 없어요. 소외받고 비천하고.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늘 성경에서 고아와 과부와 나그네를 함부로 대하지 말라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과부는 특별히 보호하고 돌봐줘야 되는 그러한 대상이죠. 이런 과부가 불의한 재판장을 찾아가서 원수에 대한 원한을 풀어달라고 호소합니다. 그러니까 정상적이고 의로운 재판관이라면 빨리 재판이 진행될 수 있도록 도와주고 과부의 원한을 풀어줘야 되겠죠. 그런데 이 불의한 재판관은 재판을 진행할 마음이 없어요. 과부의 이야기를 들어줄 마음이 전혀 없습니다. 왜냐하면 뇌물을 주지 않거나 힘 있는 사람의 요청이 아니면 그런 일을 하지 않거든요. 자, 그런데 한 가지 예상치 못한 일이 벌어졌습니다. 이 과부가 포기하지 않는 거예요. 불의한 재판관이 아무리 피하고 무시하고 외면해도 계속 찾아옵니다. 퇴근하면 집에 찾아오고 출근할 때 관청 문 앞에 서 있기도 하고 마치 일 인 시위하는 것처럼 집이건 관청이건 계속 찾아와서 귀찮게 하는 거예요. 한 번, 두 번 오면 말겠지, 포기하겠지라고 생각했는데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계속 찾아옵니다. 과부가 얼마나 이 재판관을 귀찮게 했는지 이런 말을 해요. 그가 얼마 동안 듣지 아니하다가 후에 속으로 생각하되 내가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고 사람을 무시하나 이 과부가 나를 번거롭게 하니 내가 그 원한을 풀어주리라. 그렇지 않으면 늘 와서 나를 괴롭게 하리라. 자, 이 재판관은 아직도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아직도 사람을 무시합니다. 그런데 마음이 움직인 이유가 있는데요. 과부가 나를 번거롭게 하니. 번거롭게 하다라는 말씀의 뜻은 멍들게 하다, 귀찮게 하다, 성가시게 하다 그런 뜻이에요. 그러니까 과부가 재판관을 계속 귀찮게 하고 성가시게 하고 그 삶을 멍들게 하는 것처럼 힘들게 하니까 결국에는 두 손 두 발을 들고 재판을 진행하고 과부의 원한을 풀어주게 되었다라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이 과부의 모습을 통해서 우리는 기도의 올바른 모습을 배울 수가 있죠. 먼저 기도는 간절한 마음으로 드려야 됩니다. 과부는 당시 연약한 자예요. 누구도 도와줄 사람이 없어요. 그래서 재판관 외에는 자신의 원한을 호소할 사람이 아무도 없습니다. 그 재판관이 의롭던 아니면 불의하던 말할 사람이 없는 거예요. 재판관 아니면 다른 방법이 없어요. 다른 선택지가 없는 사람, 다른 옵션이 전혀 없는 사람, 얼마나 간절한 마음으로 재판관을 찾아갔겠습니까? 기도의 대가, 기도의 거인이라고 불리는 이엠 바운즈는 이런 말을 합니다. 천국은 간절함이 없는 기도에 귀를 기울일 만큼 한가한 곳이 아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해야 된다는 뜻이겠죠.
우리 성도 여러분, 하나님 앞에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하고 계십니까? 우리는 다른 선택지가 너무 많은 거 아닌가요? 다른 옵션이 너무 많은 거 아닙니까? 마태복음에서 예수님이 말씀하시죠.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임이라. 심령이 가난하다는 것은요, 물질적인 궁핍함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지 않으면 아무것도 나를 채울 수 없다는 그 간절한 심령인 것이죠. 다른 방법이 없는 거예요. 자기가 붙잡고 있는 것, 자기가 의지하고 있는 것, 아무것도 자기를 지켜줄 수 없다고 모든 것을 내려놓는 겁니다. 그래서 주님만을 찾고 주님께만 매달리는 것, 그것이 간절한 마음이죠. 시편 칠십 편에서 다윗은 이렇게 기도합니다. 우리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나는 가난하고 궁핍하오니 하나님이여 속히 내게 임하소서. 주는 나의 도움이시오 나를 건지시는 이시오니 여호와여 지체하지 마소서. 아멘. 나는 가난하고 궁핍하오니, 하나님, 저는 하나님 말고 방법이 없습니다. 저를 도와줄 분은 하나님밖에 없습니다. 저를 건져줄 분은 하나님밖에 없습니다. 도와주세요. 다윗에게는 다른 선택지가 없었습니다. 아무리 많이 배우고 똑똑하고 교수고 박사학위가 있고 그런 사람들이 찾아와서 논리적인 말을 한다고 할지라도 설득이 안 되는 경우가 많아요. 근데 자녀가 부모님을 찾아가서 엉엉 울고 간절히 떼를 쓰면 그게 이해가 되건 되지 않건 부모의 마음은 열리기 시작합니다. 우리 모두가 오늘 성경에 나온 과부처럼 하나님밖에 없다는 간절한 심령으로 늘 기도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리고 과부에게 배울 수 있는 또 하나의 기도의 모습은 끈질기게 기도했다라는 거죠. 불의한 재판관은 본래 뇌물을 주지 않으면 일을 처리하지 않습니다. 모든 사람을 공정하게 대하지도 않습니다. 사람을 무시합니다. 그래서 대부분의 사람들은 에이, 나 같은 사람이 찾아간다고 한들 내 말에 귀를 기울이기나 할까? 신경이나 쓸까? 괜히 자존심 상하지 말고 더 비참한 꼴 당하지 말고 헛수고하지 말고 가지 말자라고 포기했을 겁니다. 근데 과부는 포기하지 않았어요. 자신의 원한을 풀어줄 때까지 재판관을 찾아가서 끈질기게 매달렸습니다. 이처럼 기도는 끈질겨야 되는 거죠. 포기하지 말고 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도 일 절에 항상 기도하고 낙심하지 말아야 될 것은 라고 말씀하시죠. 항상. 이 기도에도 지구력이 있어야 돼요. 요즘은 모든 것이 빠른 시대죠. 한 번 해서 안 되면 다른 방법을 찾고자 합니다. 한 번 들어선 길이 아닌 것 같으면 바로 다른 길을 찾으려고 하죠. 근데 이런 문화가 믿음의 영역에도 자리 잡고 있어요. 그래서 한 번 기도하고 안 되면 이거는 기도해도 안 되는 일인가 보다. 내가 기도한들 무슨 변화가 일어나겠는가 생각하고 기도를 멈춰버립니다. 아니, 기도조차 하지 않아요.
우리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 기도에 반드시 응답하시는 아버지 되신 하나님이십니다. 멈추지 말고 기도해야 되겠죠. 제가 지난주에 저의 어릴 적 모습을 잠깐 나눴던 적이 있죠. 제가 어릴 적에 참 철이 없고 믿음이 없어서 교회 가기도 싫어하고 예배도 안 드리고 그런 모습으로 살았는데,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사랑으로 저를 끝까지 추격해 오셔서 은혜 주시고 저를 만나 주시고 이 청년회 때 성찬식 시간에 저에게 목회자의 소명을 불어 넣어 주셔서 제가 목회자가 되었다는 그 간증을 지난주에 함께 나눴던 적이 있습니다. 저는 제가 목회자가 될 수 있었던 것이 하나님의 그 사랑의 끈질긴 추격이었다라고 그렇게 믿고 있고요. 또 하나는 할머니의 기도가 있었기 때문이라고 생각합니다. 제 기억에 저희 할머니는 칠순이 넘으셔서 예수님을 믿으신 것 같아요. 그래서 예수님을 믿으신 이후에는 새벽마다 기도하시고 늘 성경 보시고 늘 찬송하시고 그게 하루의 일과이셨던 것 같아요. 근데 제가 할머니를 찾아가면 저를 붙잡고 할머니가 이런 기도를 해주셨던 기억이 있습니다. 하나님, 우리 경준이 나중에 커서 꼭 산신령 같은 목사 되게 해주세요. 이제 그냥 어떤 영성이 뛰어난 목사가 되게 해달라라는 것을 우리 할머니의 수준으로 이제 표현을 그렇게 기도를 하신 거죠. 근데 그 할머니의 기도가 날마다 생각나요. 저는 그 기도에 응답도 있다고 그렇게 믿고 있습니다. 성도 여러분, 포기하지 마세요. 기도하세요. 끝까지 기도하세요. 근데 한 가지 궁금한 게 있습니다. 오늘 본문의 요지는 과부는 포기하지 않고 간절하게 끈질기게 재판관을 찾아가서 응답을 받았다는 것인데, 그런데 도대체 몇 번을 찾아가야 될까요? 도대체 얼마나 기도해야 될까요? 우리 성도님들 오랫동안 기도한 제목들 있잖아요. 계속 일 년 아니 이 년 아니 오 년 아니 십 년 이상 기도한 제목들도 있잖아요. 그런데 왜 응답이 되지 않을까요? 이 정도면 기도할 만큼 한 거 아닐까요? 궁금하지 않습니까? 도대체 얼마나 몇 번이나 기도해야 될까요? 여기서 우리가 오해하지 말아야 될 것은 끈질기게 기도해야 된다는 것은 기도의 횟수를 채워야 된다는 게 아닙니다. 만약 열 번이라는 기도의 횟수를 채워야만 응답이 된다면 우리 하나님 너무 냉정하신 분 아닌가요? 그럼 아홉 번 기도한 사람은 어떻게 되는 겁니까? 오늘 본문에서는 우리 하나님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하시죠. 하물며, 하물며 하나님께서 그 밤낮 부르짖는 택하신 자들의 원한을 풀어주지 아니하시겠느냐? 그들에게 오래 참으시겠느냐? 우리는 하물며라는 말씀에 집중해야 됩니다. 불의하고 탐욕스러운 이방인의 재판관도 끈질긴 과부의 기도도 들어줬는데 하물며 우리 하나님이 모른 척 하시겠느냐? 성도 여러분, 불의한 재판관과 우리 하나님은 동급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당신의 사랑하는 자녀의 기도를 반드시 응답해 주세요. 그 기도를 한 번 했는지 두 번 했는지 카운트하지 않으십니다. 만약 세고 계시다면 그 기도를 하나도 땅에 떨어지지 않고 하나님의 마음에 담으려고 하나님이 다 듣고 계신 거예요. 한 번을 기도하건 두 번을 기도하건 우리 하나님은 반드시 응답해 주십니다.
로마서 팔 장의 말씀처럼 자기 아들을 아끼지 아니하시고 우리 모든 사람을 위하여 내주시니가 어찌 그 아들과 함께 모든 것을 우리에게 주시지 아니하겠느냐. 독생자 예수를 십자가에 내어주시기까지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은 우리의 기도를 외면하지 않으십니다. 그러니 끈질기게 기도하라는 것은 기도의 숫자를 채워야만 응답이 된다는 말씀이 아니에요. 팔 절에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속히 그 원한을 풀어주시리라. 그러나 인자가 올 때에 세상에서 믿음을 보겠느냐? 그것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보시길 원하시는 믿음이라는 것입니다. 인자가 다시 올 때, 내가 다시 올 때 하나님께만 소망을 두고 기도하는 그러한 믿음의 사람을 내가 볼 수 있겠느냐? 우리 성도 여러분, 우리 예수님이 어떤 분이십니까? 알파와 오메가시요, 시작과 마지막이요, 처음과 마침이요, 어제도 계시고 전에도 계시고 장차올 전능자 되시는 주님이 우리 예수님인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 예수님은 우리들의 인생을 전부 펼쳐보고 계세요. 긴 안목을 가지고 우리 인생 전체를 바라보고 계십니다. 혹시 내가 오래전부터 구하고 기도하는 것이 응답이 되지 않았습니까? 아니에요. 하나님이 더 좋은 것으로 예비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이 정하신 때에 하나님의 방법으로 응답해 주실 것입니다. 나에게 그거 꼭 필요한데, 이거 없으면 안 될 것 같은데, 그래서 계속 기도하고 있었는데 아직까지 하나님이 응답해 주시지 않았습니까? 아닙니다. 내 기준으로는 필요한 걸 수도 있지만 하나님 보시기에 나에게 필요 없는 걸 수도 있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기도하고 기다리는 시간을 통해서 하나님의 마음을 알아가기를 원하시는 겁니다. 이생의 자랑과 이생의 정욕과 나의 불필요한 모든 욕심을 내려놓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나는 당장 기도 응답이 되어야 됐는데 일 년이 지나도 응답이 되지 않아서 애가 타십니까? 아닙니다. 하나님 그 기도하는 시간을 통해서 하나님께 집중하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우리가 복에만 매달리는 사람이 아니라 복의 근원이신 하나님께 매달리기를 원하십니다. 응답에만 초점을 맞추는 게 아니라 응답을 주시는 하나님께 초점을 맞추기를 원하는 것입니다. 초대교회 교부였던 에바그리우스는 말합니다. 자신이 구하는 것을 하나님으로부터 당장 받지 못했다고 해서 괴로워하지 말라. 하나님은 당신에게 더 좋은 것을 주시기를 바라신다. 당신이 포기하지 않고 계속해서 기도하기를 바라신다. 아멘. 그렇습니다. 우리가 해야 될 일은 나의 인생을 아시고 가장 좋은 것으로 응답해 주시길 원하시는 하나님을 신뢰하고 끝까지 기도하는 것입니다. 기도의 숫자를 채우기 위해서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반드시 응답하실 것을 신뢰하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것이죠. 기도의 횟수를 채우기 위해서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오늘 또 나를 위해서 일하시는, 오늘 또 나를 하나님 앞에 집중하게 만드시는, 오늘 또 세상의 잘못된 정욕과 이생의 자랑을 내려놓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의 마음을 알기 위해서 우리가 기도해야 되는 것입니다.
평생의 인생의 수많은 문제로 기도했지만 아직도 해결되지 않은 일들이 있으십니까? 그래서 마음이 힘드십니까? 그래서 이거는 기도해도 되지 않아. 아무리 기도해도 하나님은 모르셔. 하나님은 응답해 주시지 않을 거야. 그런 마음이 있으십니까? 자녀의 문제, 건강의 문제, 물질의 문제, 경제적인 상황, 사업의 문제 조금도 나아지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이제는 기도를 포기하시랍니까? 안 됩니다. 우리 왕중의 성도 여러분, 포기하면 안 되세요. 나의 영혼아, 잠잠히 하나님만 바라라. 무릇 나의 소망이 그로부터 나오는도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포기하지 마십시오. 끝까지 기도하십시오. 알파와 오메가, 처음과 마지, 시작과 마침이 되시는 주님께서, 우리 인생의, 인생을 펼쳐보시는 주님께서 반드시 좋은 것으로 응답해 주십니다. 그 기도하는 시간을 통해서 불순종과 연약함과 죄로 인해 연약함에 빠져있는 나를 선으로 바꿔주시는 하나님의 계획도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 끝까지 인내하며 기도합시다. 하물며 하나님께서 그 밤낮 부르짖는 택하신 자들의 원한을 풀어주지 아니하시겠느냐. 택하신 자녀에게 가장 좋은 것으로 채우시고 가장 선한 길로 인도하시는 하나님 앞에만 소망을 두고 끝까지 기도하는, 포기하지 않는 믿음을 통해서 마침내 선을 이루시는 하나님의 역사를 경험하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